네. 어, 요즘 사실 최근에 전쟁 이야기가 많이 끊이지 않고 있죠. 오늘 말씀에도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그리고 여전히 미얀마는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내전으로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뭐 지난 주말부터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전쟁 소식을 계속 듣다 보니까 지난 월요일 날 집에 있는데 갑자기 꽝 소리가 나더라고요. 저는 <laughs> 처음에 놀라가지고 전쟁이 난 건가 했는데 조금 있으니까 비가 와요. 아, 다행이다. <laughs> 참 그래서 안심을 하면서도 참 전쟁이 이렇게, 사실 저는 전쟁을 겪은 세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전쟁이 무, 어려, 무서운가는 걸 알기 때문에 참 긴장했다가 안심하는 그런 일들을 겪었습니다. 사실 전쟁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도 좋은 것이 아닌데 한 개인이나 한 단체 또는 나라의 탐욕으로 인해서 무고한 죄 없는 민간인들이 피해받지 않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왕기 왕부터 열왕기부터 역대하 등 어, 역사서는 참 어려운 책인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역사 공부가 너무 싫어가지고 외워야 되잖아요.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지 않고 뭐 제가 좋아하는 과목들을 이렇게 많이 공부를 했었는데 역사 공부가 참 어려웠던 저에게 또 열왕기를 읽어 내려가면서 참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아는 한국 이름도 아니고 히브리 이름, 여로보암, 르호보암, 아사, 아비야, 아비암, 아히야 다 비슷비슷한데 이게 누가 누군지 저는 우와 이러면서 이번 오랜만에 성경을 펴놓고 메모를 하면서 이 사람은 누구 아들 이걸 좀 오랜만에 좀 적어봤으면서 설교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역사라는 것은 인간이 과거의 성공과 실수를 돌아보고 평가함으로써 다음 세대들로 인해 그 선조들의 과거를 교훈 삼아 좋은 것은 되풀이하고 나쁜 것은 거부하기를 권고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는 역사서 또한 쓰인, 역사서가 쓰인 이유 또한 바로 같은 이유일 것입니다. 역사라는 것은 우리가 직접 체험하지 않고도 얻을 수 있는 경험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 되고 조금 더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준이 되는 그런 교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명기에서도 이제 모세에게 노래를 써서 다음 세대들에게 전달하고 그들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배우고 또한 신앙이 전승되기를 바라는 모습을 우리는 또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역사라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고 또한 역사를 통해서 생각하고 평가하고 또한 바르게 행동했을 때 후대인 우리들은 어쩌면 많은 삶의 지혜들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한 아쉬운 점은 역사를 통해 어떠한 한 개인들은 음, 탐욕으로 인해서 과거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선조들의 실수와 과오를 끊임없이 되풀이하는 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많이 발견할 수 있죠. 대표적인 것이 뭐 전쟁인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깝죠. 어, 다시 말씀으로 들어가서 어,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죄로 인해서 통일 왕국 시대가 끝나고 어, 분열 왕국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부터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북쪽 지파들, 북이스라엘이라고 하죠. 그리고 여로보암의 지, 지휘하에서 한 독립국가로 탄생하게 된 배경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초창기부터 어떻게 반역을 했는지를 기록, 기록하고 있는데요. 열왕기 저자는 북이스라엘의 반역 행위에 대해서 여로보암의 죄라는 이유를 밝혀주기도 하지만 이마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는 단서 또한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죠. 가끔씩은 하나님의 크신 뜻을 사람의 지혜로는 헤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많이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고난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 분열왕국의 적대 관계 또한 허락하시는 걸 보면 말이죠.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고난 가운데서도 그리고 전쟁 가운데서도 적대 관계 가운데서 긴장 가운데 있더라도 여전히 당신의 백성을 통해서 돌아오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말이죠. 열왕기상은 북이스라엘의 그 여로보암 시대를 조명하면서 남유다의 그 르호보암, 아비암 그리고 아사의 시대를 정리하고 있는데요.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아비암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볼 수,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역대하에서는 아비암을 아비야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고요. 어, 남유다와 적대 관계에 있었던 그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 약 이십이 년 정도 왕으로 통치를 하게 되는데요. 솔로몬으로부터 시작해서 적대 관계에 들어서고 르호보암 그리고 아비암, 아사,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 르호보암의 아들인 아비암, 그리고 아비암의 아들인 아사, 이렇게 사대를 걸쳐서 적대 관계에서 전쟁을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으로부터 북이스라엘의 불행했던 그 시작은 뭐 시간이 갈수록 더 심각한 악순환을 초래했을 뿐만 아니라 도저히 이제 안정적이라고 평가할 수 없는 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간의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이 계속되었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신앙도 날이 갈수록 하향 곡선을 그려가고 있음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성경을 읽어 내려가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 나온 아비암을 아비야라고 역대하에서는 표기하고 있는데요. 재밌는 것은 아비야는 그 대적 관계에 있었던 그 북이스라엘, 저도 막 헷갈리네요. 북이스라엘, 남유다. <laughs> 네, 그 북이스라엘의 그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의 죽은 아들의 이름이 바로 아비야였어요. 근데 그 아비야의 아버지가 아비야라고도 하는 아비암과 계속해 다시 한번 전쟁을 하게 되죠. 성경은 여로보암의 아들이 죽게 된 것을 여로보암의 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솔로몬으로부터 이어진 그 남유다와 적대관계로 살아가면서 어쩌면 자신의 아들과 이름, 이름 자신의 그 죽은 아들의 이름과 같은 남유다의 왕, 아, 헷갈려요. <laughs> 유다, 유다 <laughs> 아비야와 전쟁을 치르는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전쟁을 하는데 전쟁을 하러 나가서 만난 사람의 이름이 내 아들의 이름과 똑같아요. 참 이토록 전쟁은 비극에 비극을 낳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읽은 본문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아비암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르호보암의 뒤를 이어서 유다 왕의 왕이 된 아비암의 통치는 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둘로 나뉘면서 시작되었던 두 왕국의 갈등은, 갈등은 여전히 아비암의 통치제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비암에 대한 기록이 열왕기상만을 보아서는 부족해서 역대하 십삼 장 또한 찾아서 읽어보았습니다. 역대하 십삼 장에서는 아비야와 아비암과 여로보암이 전쟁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아비야는 사십만 명의 군사와 그리고 여로보암은 팔십만 명의 군사들과 함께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에 나가면서 아비암은 이렇게 연설을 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아비암, 아비야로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비야는 자신의 혈통이 다윗의 자손이고 북이스라엘 그 여로보암은 다윗의 자손의 혈통이 아님을 상기시키면서 소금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고 지키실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으로 이렇게 연설을 하고 있죠. 어쩌면 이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흩어졌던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다시 하나의 이스라엘로 통일하겠다라고 하는 각오가 담긴 연설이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힘으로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약속을 이용하려고 했던 것처럼 저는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저는 그렇게 한번 상상을 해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그 전쟁에서 아비야는 사십만의 군대로 팔십만의 군대를 가진 여로보암을 상대해서 승리하게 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대적해서 아비암은 군사적으로 상당한 성공을 가져왔죠. 그 아비암의 삶에 대한 배경 지식 없이 역대하 십삼 장만을 보게 된다라면은 아비암의 연설 그리고 전쟁의 모습을 보면은 아비암이 참으로 훌륭한 신앙인이고 군사적으로 성공한 왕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읽은 열왕기상 십오 장 삼 절에서는 아비암에 대해서 이렇게 편, 평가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가 군사적으로는 상당한 성공을 가져왔었지만 신앙적인 면에서는 낙제점을 받고 있죠. 조상 다윗처럼 행하지 않았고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의 죄를 모두 반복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의 죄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르호보암, 아, 발음이 <laughs> 로, 르호보암 시대 때 유다 사람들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으며 유다에 남색하는 자를 두는 것을 비롯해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가나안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아비암은 그대로 따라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아비암이 아버지였던 르호보암의 삶을 보면서 그 죄를 반복하지 않기를 원하셨을 텐데 어쩌면 아시, 하나님의 그 아쉬운 마음이 이 본문을 통해서 표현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성경에 아비암에 대한 관심은 그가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업적을 이렇게 이룬 것에 대해 관심이 없고 아비암의 개인적 신앙생활과 그의 통치가 유다에 미친 그 종교적 영향에 더 관심이 있었던 것이죠. 여호와의 신정 통치를 지향했던 유다와 이스라엘 같은 나라에서 국가의 흥망성쇠는 결국 그 나라 지도자였던 그 왕들의, 왕들의 신앙 생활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바로 성경의, 성경의 관점인 것이죠. 그 관점에 의하면 아비야는 낙제점을 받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아비암이 여호와께 낙제점을 받았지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과의 언약을 생각하시고 그의 대를 끊지 않고 아들인 아사를 통해 다시 한번 왕으로 세우신 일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다윗이 죽은 지 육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소금 언약이라고 하는 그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은 아비암의 시대에도 여전히 이어졌고 앞으로도 유다 역사를 통해 은혜롭게 영향을 미칠 것을 나타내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수차례나 유다의 왕들에게 분노하시고 그들을 멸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번번이 다윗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셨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당신의 백성들이 죄 가운데 있더라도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신 것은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심을 또한 보여주고 있죠. 오늘의 설교 제목처럼 신실. 그뿐만 아니라 그 다윗에 대한 언급 또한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로 한 사람의 순종, 그리고 한 사람의 신실함이 이렇게 기억될 뿐만 아니라 또한 후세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르호보암과 전쟁을 계속했던 것처럼 아비야도 전쟁을 계속했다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어쩌면 다윗의 이야기를 앞에 배치시켜서, 배치시켜서 전쟁이 그치기를 바라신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던 건 아니었을까라고 저 혼자 생각해 보았습니다. 처음 역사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역사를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처럼 성경은 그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고 열왕기를 읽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이 또한 교훈을 얻기를 바라고 계신 것처럼 느껴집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신실, 신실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죄를 지었지만 돌이키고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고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셨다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들에게 연약한 당신의 백성들인 우리에게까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십니다. 비록 당신의 백성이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종종 이해가 되지 않는 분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당신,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당신의 신실하심을 계속해서 지켜가는 분이신 것이죠. 어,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성경에 등장한 인물의 이름의 뜻을 한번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히브리어 이름엔 다 뜻이 있죠. 저희 이름에, 제 이름에도 뜻이 있는 것처럼 제 이름의 뜻은 어질인, 밝을 철입니다. 친절하고 밝고 <laughs> 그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건, 이건 아멘 안 하셔도 되는 건데. <laughs> 그 다윗의 이름은 사랑받는 자였죠. 그리고 히브리서인가요? 신약에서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백성을 번성케 한다. 아비암의 아버지이자 솔로몬의 아들이죠. 그리고 아비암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 아비가 나의 하나님이란 뜻이거든요. 우리가 내가 네 애비다 이런 발음도 비슷한 것처럼 히브리어가 가, 한국, 한국어랑 비슷한 말이 가끔 보이더라고요. 아비, 나의 하나님, 나, 아, 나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얌은 야, 여호와, 여호와 나의 아버지 이런 의미입니다. 그 여로보암은 백성이 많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르호보암은 백성을 번성케 하기보다 백성에게 고난을 준 왕으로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죠. 여로보암, 백성이 많, 많다. 하지만 우상 숭배로 인해서 여로보암은 죄를 지었고 그 많은 백성들, 열 개 지파의 왕이었던 그 많은 그 여로보암은 그 많은 백성들 또한 죄를 짓게 하고 말죠. 게다가 자신의 죄로 인해서 자신의 아들이었던 그 아비야가 병들어 죽고 맙니다. 아비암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죠. 그는 연설을 통해서 전쟁에 나가면 연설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 나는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하나님의 아버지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했음을 우리는 성경의 평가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마음대로 살아가도 될, 가더라도 지켜주실 거라는 그러한 방종이었을까요? 그 역대하 연설을 보면서 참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는데 성경은 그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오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어쩌면 아비암은 이용해서 전쟁에 나갔던 건 아닐까, 그냥 제 생각입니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가진 아비암이 뭐 그렇게 하나님을 이용한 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 그리고 마음에 합한 자라고 평가되었던 이유는 그도 연약하지만 그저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앞에서 본인 또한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나아갔던 그 다윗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마음에 합한 자, 사랑받는 자라고 성경은 평가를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면서 온전하게 또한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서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